중학교 3학년 능률 영어 교과서 이제 7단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3 교과서는 이 7단원이 마지막 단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조금만 힘내서 보시고 7과의 제목은 Enjoy Arts and Crafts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enjoy는 즐기다라는 뜻이고 art는 미술, 예술, 그 다음에 craft라는 단어는 공예 또는 공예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술과 공예품을 즐겨라, 뭐 이런 제목인데요. 대화문에서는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는 표현 Let me see를 사용한 표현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상기시켜 주기 Don't forget 내지는 뭐 remember 이런 단어를 사용한 대화문이 나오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대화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
The new action movie came out this week.
자, 새로운 액션 영화가 came out, 이번 주에 나왔다. come out은 뭐 나오다라는 뜻이겠죠.
Let's watch it on Saturday.
자, let's는 뭐뭐 하자라는 뜻이고 그것을 on Saturday, 토요일에 보자. 요일 앞에는 on이라는 전치사를 쓰죠. 그래서 토요일에 그거를 보자.
Just a moment.
잠깐만 기다려봐.
Let me check my planner.
자, let me check 이 표현입니다. Let me가 뭐뭐 할게 라는 표현으로 자, 체크해 볼게. 내 플래너, 뭐 계획표, 달력을 체크해 볼게.
Well, I have to meet Jane at 11 a.m.
Well, 자, have to는 많이 봤었던 거죠. 한 단어로 바꾸자면은 must로 바꿀 수 있고 나는 만나야 한다. 제인을 언제? 11시, 오전 11시에 만나야 한다. 시간 앞에는 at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요일 앞에는 on, 시간 앞에는 at 이렇게 쓰는 전치사들을 기억해 두시고
Then why don't we watch the 4 p.m. movie?
then 그렇다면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죠. 4시 영화를, 오후 4시 영화를 보는 게 어때?
Sounds good.
좋아. 이렇게 됐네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2. I'm excited that we are going to enjoy great music at the Art Center.
I'm excited 하면은 신난다 라는 의미죠. 무엇이 신나느냐? Be going to, will 하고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enjoy, 즐기게 되어서 기쁘다. 무엇을 즐기느냐? 훌륭한 음악을 at the art center, 음악 센터에서 즐길 수 있어서 기쁘다. 장소 앞에도 At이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그래서 at은 시간과 이제 장소의 전치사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요 전치사 나올 때마다 하나씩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겁니다.
Me too.
Me too, 나도 그래.
By the way, how many stops to go?
By the way 하면은 그런데 라는 뜻이고요. 얼마나 많은 stop, 여기서의 stop은 정거장이 되겠죠. 얼마나 많은 정거장을 to go 가야 하니? 자, 몇 정거장 더 가야 되니라는 표현이죠.
Let me see.
Let me see, 한번 볼게.
Only two more stops.
오직 두 개 더 정류장이 남았어. 이렇게.
Great.
Great, 좋아.
We are getting there a little bit early.
우리는 자, get이라는 단어 의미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는 도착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도착한다. A little bit early. 약간 일찍 도착하게 될 거다. 이렇게 두 번째 대화도 마무리됐고, 자, 세 번째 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3.
I'm hungry.
자, 나는 배고파.
Let's go get something to eat.
Let's go. 가자. 가서 something to eat. 무언가 먹을 거를 좀 얻자 하니깐요. 뭐 먹다, 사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How about curry and rice?
How about 무엇 무엇은 어때? 라는 뜻이죠. 카레, curry는 카레라는 뜻이고요. 자, 카레랑 밥은 어때?
Let me think.
자, 생각해 볼게. 벌써 별로 마음에 안 드는가 봐요.
I'd like to have pizza.
D like to는 would like to를 줄여 놓은 것이고 이것은 want to랑 같은 의미입니다. 뭐뭐 하고 싶다라는 의미죠. 나는 피자를 먹고 싶어.
Is that okay with you?
그거 너랑 괜찮니? 그래도 괜찮니?
Sure.
물론이지.
Let's go to the new pizza place.
Let's go. 가자. 어디로 가느냐? 새로운 피자 가게. 여기 place는 장소니깐요. 가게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로운 피자 가게로 가자. 이렇게 됐고요. 자, Listen and Speak 2에서는 뭐 잊지 말아라 당부하는 표현이 나오겠죠. 자, 어떤 대화인지 보겠습니다.
1.
This Saturday is Somin's birthday.
이번 토요일이 소민이의 생일이래.
Right.
어, 맞아.
Let's throw her a surprise party.
Throw party라는 표현은 이제 파티를 던지다 이런 좀 재밌는 표현인데 우리말로 하면은 파티를 열다라는 표현을 할 때 영어로는 throw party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무슨 파티를 여냐면은 surprise 파티, 깜짝 파티를 열어주자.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I will check who can come to the party.
I will check. 자, 나는 체크해볼게, 확인해볼게. 누가 can come, 올 수 있는지 그 파티에.
Great. And don't forget to tell them to keep it a secret from Somin.
좋아. 그리고 don't forget. 자, 잊지 마. 그들한테 그 누가 올 수 있는지 생일 파티에 올 수 있는 애들한테 말하는 거 잊지 마. Keep it a secret. 비밀로 지키는 거. 소민이로부터 비밀 지키는 거 잊지 마.
2.
Did you bring my book?
Did you bring 내 책 가져왔니?
Oh, I forgot.
어, 잊었어.
I'm sorry, Jisoo.
미안해, 지수야.
That's okay.
괜찮아.
But I need it for my art class this Thursday.
하지만 나는 그게 필요해. 내 미술 수업을 위해. This Thursday니까요. 목요일이 되겠죠. 이번 주 목요일에 미술 수업에 필요해.
So don't forget to give it back to me tomorrow.
그러니까 don't forget, 잊지 마. 그거 나한테 다시 돌려주는 거. Tomorrow, 내일 다시 돌려주는 거 잊지 말아줘.
Sure.
물론이지.
I won't forget.
자, won't는 will not을 줄여놓은 표현이고요. Will의 과거, would not은 wouldn't 이런 형식으로 줄입니다. 잊지 않을게 라고 대답을 해줬습니다.
3.
You are going to join our dance club, aren't you?
자, 너는 join, 참여할 거지? 우리의 댄스 클럽, 댄스 동아리에 참여할 거지? Aren't you? 하면은 그렇지 않니? 라는 부가 의문문이죠.
Yes. I want to learn K-pop dancing.
나는 원한다. 배우기를. K-pop 댄스를 원하는 것을, 배우는 것을 원한다.
Good.
좋아.
This Friday is the last day to sign up, so remember to sign up by then.
이번 금요일이 the last day, 마지막 날이다. 뭘 할 마지막 날이냐? Sign up은 가입하다라는 뜻입니다. 가입할 마지막 날이다. 그러니까 remember, 이번에는 잊지 말아라가 아니고 기억해라 라는 표현을 썼네요. By then 하면은 그때까지 라는 의미입니다. 그때까지 가입하는 거 잊지 마.
All right. Thanks.
알았어. 고마워. 이렇게 대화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뭔가를 기억시켜주는 표현까지 배워봤고 conversation 부분 바로 가보도록 하죠.
This bowl looks really nice.
이 bowl은 그릇이라는 의미죠.
이 그릇은 정말로 nice하게 보여. 훌륭해 보여.
Thanks.
고마워.
I made it in my pottery class.
나는 만들었어. 그것을. 어디서 만들었냐면은 나의 pottery 하면은 도자기라는 뜻입니다. 자, 도자기 클래스에서 만들었어.
Good for you.
Good for you라는 표현 기억하시나요? 누군가 잘 됐다라는 표현 또는 잘했다라는 표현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You know what?
You know what? 그거 알아?
Our class is going to have a special exhibition this Saturday.
우리 반은, 우리 수업은 is going to 할 것이다, 가질 것이다. Special, 특별한 exhibition, 전시회란 뜻이죠. 특별 전시회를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에 열 것이다.
Really?
정말로.
Are your works going to be on display?
자, 너의 work는 이제 일하다라는 뜻이지만 물론 미술 같은 상황에서 쓰이면은 작품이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너의 작품들이 on display, 전시되다라는 뜻이죠. 전시가 될 거니.
Yes. Would you like to come and see them?
Would you like to come? 자, 너 와서 그것들 보고 싶니?
Let me see.
Let me see. 자, 뜸들이는 표현이죠. 한번 생각해 보겠다는 의미.
Yes, I think I can make time for that.
내 생각에는 I can make time. 나 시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For that. 그것을 위한 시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That's wonderful.
아주 훌륭해.
I'll be there from 10 o'clock.
I'll be there. 거기에 갈게 라는 의미입니다. 10 o'clock. 10시부터 거기 갈게.
Sounds great.
훌륭해.
I'll get there by 10.
I'll get there. 나는 거기 갈게. By 10. 10시까지 거기에 갈게.
See you then.
그때 보자.
Oh, and don't forget to bring your new camera with you.
오, 그리고 don't forget. 잊지 마. To bring. 가져오는 거 잊지 마. 너의 새로운 카메라를 너와 함께 가져오는 거 잊지 마.
Sure, I won't forget.
알았어. 나는 잊지 않을게. 여기 won't라는 거는 will not 줄여놓은 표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Hello, class.
자, 안녕 여러분.
We are now at the National Museum.
We are now. 우리는 지금 at the National Museum. National은 국립이라는 뜻이고요. 국가의라는 뜻이니까요. 국립박물관.
에 있습니다. 자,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at을 쓴다고 초반에 말씀드렸었죠.
We will see some artwork from the Goryeo Age, and we will also watch a traditional fan dance in the event hall.
우리는요, will see, 볼 겁니다. 어떤 예술 작품들을요. 고려 시대에서 온 예술 작품들을 볼 거고요. 그리고 또한 또 볼 겁니다. 시청할 거예요. 전통 fan dance, 부채춤이죠. 부채춤을 이벤트 홀에서 볼 겁니다.
Have a good time, but don't forget to write a report about the trip by next Friday.
Have a good time. 좋은 시간 가지세요. 하지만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Write a report. 리포트는 보고서라는 뜻이죠. 이 여행에 관한 보고서를 next Friday, 다음 금요일까지 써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네요. 자, check my progress 보겠습니다.
Are you free this Saturday?
Are you free? 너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있니?
Just a moment.
잠시만.
Let me check my planner.
내 계획표 좀 볼게.
Well, I have to walk my dog in the morning.
나는 have to, 해야 한다. Walk라는 단어가 걷다라는 뜻도 있지만 산책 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강아지를 오전에 산책을 시켜야 돼. 강아지 산책 이런 거를 플래너에다가 적어놓는 친구네요. 꼼꼼한 친구네요.
Then can we go on a bicycle ride in the afternoon?
그렇다면 can we go? 자, 자전거 타러 in the afternoon, 오후에 갈 수 있을까?
Sure. Sounds good.
물론이지. 좋네. 뭐 이렇게 끝났네요. 자, 마지막 대화입니다.
Did you bring my camera?
자, 나의 카메라 bring, 가지고 왔어?
Oh, I forgot.
오, 잊어버렸어.
I'm sorry.
미안해.
That's okay.
괜찮아.
But I need it for my photo club meeting this Friday.
하지만 나는 필요해. 그것이 나의 사진 동아리 회의에서 이번 주 Friday, 금요일에.
So don't forget to give it back to me tomorrow.
그러니까 don't forget, 잊지 마. 그거 나한테 돌려주는 거, 내일 돌려주는 거 잊지 마.
Sure. I won't forget.
알았어, 나 잊지 않을게. 자, 여기 won't 뭘 줄여놓은 표현인지 기억하시나요? Will not을 줄여놓은 거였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고 7단원 대화문 모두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 본문 하나만 남았습니다. 자, 본문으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할 테니까요. 마지막까지 힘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이어갈게요.